아, 오늘은 마음이 편안해요. 예.
왜요?
저랑 공통점이 있어요. 이름이 없어졌죠, 이분도? 예, 이분도 본인 이름보다 찐 건나블리 아빠로 더 많이 불리는 분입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는 감독님으로 또 더 많이 불리는 분입니다.
자, 우리 나은이, 건우, 진우의 아빠 박주호 씨 나오셨습니다.
아, 오늘 또 시작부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박주호, 박주호, 박주호로 하고 싶어요. 네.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은이, 건우, 진우 아빠, 전 축구선수 박주호입니다.
네,
아,
네. 사실 저한테는 감독님이세요.
그러네요.
그쵸.
네.
저희가 항상 이제 그라운드에서만 뵀는데 이렇게 또 스튜디오에서 보니까 또 색다르네요.
네.
그 아내의 그 소식 듣고 개인적으로 너무 걱정돼서 뭐 연락도 그때 하고 했었는데.
네.
근데 와이프는 정상적으로 행동했어요. 애들한테는 아예 모습을 안 보여주고, 네, 티 안 내고,
일부러 티 안 내고.
세상에.
애들도 티를 안 냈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정말로 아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나은이는 왠지 인지하고 있지
알았을 거예요.
알죠, 딸인데.
않았을까.
예.
근데 표시를 안 냈구나.
네, 근데 와이프.
아, 얼마나 놀랬을까.
진짜 그래도 다행이고.
아, 예.
맞아. 근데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됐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단단해졌어요.
네, 맞아, 맞아.
응? 비가 오는데.
아, 축구장 비 오는데?
그러게. 너무 귀여워. 저 짧은 다리들. <laughs> 귀여워.
이게 뭐야? 지금 가르치는 거야? 아니면 삼남매 중에 축구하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어우, 발목 힘 좀 봐. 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건우네, 건우네!
건우다! 건우다!
건우네!
건우야?
네, 건우예요.
건우야!
어머.
박건우 나이스, 박건우 나이스!
와, 나은이다!
뛰어, 뛰어!
어머! 다 있어, 여기?
네, 다 있어요.
어머, 진우도 있어? 어머!
안녕하세요. 우리는 나은, 건우, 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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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우는 나비 넥타이 메고 있어. 귀여워. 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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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너무 이쁘게 자랐다.
러블리 대명사.
아, 진짜.
러블리 대명사 나은이.
어머, 10살이야?
어머, 나은이 이렇게 컸어.
건우야, 이거 볼래? 이거 뭐 있는지?
어머, 어머, 어머.
그치, 진우?
나은이가 이렇게 컸어요.
아니, 무슨 학부형처럼 와 있어.
네, 저도 키워요.
어머, 그러네. 어머, 어머.
아, 진짜 저는 아직도 나은이를 처음 그 영상으로 봤을 때 그 충격을 제가.
맞아, 진짜.
맞아, 맞아. 진짜 많이 놀랬어.
내 별명 도책바가지가 나은이 때문에 생긴
맞아요.
그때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도책바가지.
하도 호들갑을 떨어서.
어.
야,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전국이 들썩들썩 했어요, 그때 진짜.
예.
처음에는 운동선수가 되려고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어머, 아, 피겨했구나.
우와! 그래.
어머, 어머, 어머.
피겨 스케이팅 하는 거 봤다.
야, 길쭉길쭉 해가지고, 어머, 어머, 저 때만 해도 얼굴이 애기다. 아.
우와.
야, 메달 진짜 많이 받았다.
리듬체조는 일주일에 3번 가고
리듬 체조까지 했어?
엄마 아빠 닮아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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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못하는 게 없네. 어머, 어머, 어머.
야, 피아노도, 어머, 어머, 줄넘기 하는 거 봐. 야. 아니, 근데 나은이는 못하는 게 없네.
요즘에는 뮤지컬에 관심이 많고
뮤지컬까지?
오.
아니, 끼가 워낙 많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은이는.
사람들이 봐주고 박수 쳐주고 응원해주고 그러는 모습이 좋아서 배우요.
어머나.
처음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했어요.
네.
꿈이 생겼구나.
우와.
<laughs> 건우, 진짜.
우리가 이때 봤던 거 아니야.
그쵸?
딱 이때였어요. 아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 다 알겠어요.
맞아.
맞아, 오대대대 거렸는데 진짜.
저 때, 옹알이만 했었는데.
와!
청년, 청년. 귀여워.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여러분.
어머나!
저는 요즘 축구에 빠져 있어요.
뭐야?
저 축구 실력 한번 보실래요?
잘한다. 어머, 어머.
야, 너무 잘하는데? 야!
와, 때리는 거 봐.
아니, 뭐, 아니, 발놀림이 남다른데.
유전자야.
최우수 선수.
야, 잘한다.
우와.
꿈인 것은 축구인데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리오넬 메시, 주드 벨링엄, 킬리안 음바페,
축구선수. 야.
에링 홀란드.
저 박주호 안 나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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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말해, 더! 왜 끊기는 거야, 더!
주세요.
끝났어.
아직 제 이름이 안 나왔는데요? 아, 얼굴이 빨개지네요. 아. 오, 나이스!
야, 진짜 잘생쁨.
자, 시합 준비하세요!
경례.
아, 이거 뭐 자체적인.
오케이, 알았어, 서로
아, 이게 자체 연습 경기, 자체 연습 경기.
네, 그냥, 네.
아, 저런 거 꼭 해야 돼요.
신한테 줘야 해.
바로 바로. 오케이, 좋아요. 지금 좋아, 좋아, 지금.
이야.
아직 있어, 막았습니다.
오케이, 가자, 이준아. 오, 박건우 드리블 좋아.
야, 오, 빠르다.
와, 건우다, 건우다, 건우, 와, 와, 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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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라인 타고 올라가서.
엄청 빨라. 오, 그리고 안 놓쳐. 와.
우와, 몸싸움 하는 거 봐.
야. 와, 오!
야! 야! 그러다 놓고, 와!
끝까지 지켜내고 슛까지.
야.
야!
잘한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데요?
골입니다.
아니, 저 세레모니가. <laughs> 진짜.
됐어. 오케이.
아빠는 그렇게 골을 넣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찬스.
건우는 완전 공격적으로.
아, 저도 어렸을 땐 넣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이제 수비수로 변경되고 나서 좀, 네.
에, 왜 그래요?
찬스!
맞다. 와.
아이, 축구도 잘하네. 결정력이. 어?
건우?
<laughs> 야, EPL이야?
이게 뭐야?
EPL이야?
네, 이게 뭐야?
나 감독님인 줄 알았어. 감독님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아, 전반 종료. 얘들아, 물 마셔. 작전 타임.
내 생각엔
어머나, 얘 봐라.
어?
두 명은 뭔가 가운데.
어머, 어머, 어머.
우리 둘이 두 명이죠. 그 김희준 그 머리 꼬글꼬글한데 얘처럼.
포지션도 잡아주는 거야?
저 미간 봐.
어머, 눈, 저기 봐, 저기 봐.
어.
미간에 주름 딱 해가지고.
그 작은 얘랑 그
<laughs>
<laughs>
이게 골키퍼. 그
어머, 어머.
그다음은 보는 거예요.
다음에 홈.
애들이 무슨 얘기를 하나.
아, 방법이 있거든. 봐봐. 이게 두 명이 미리 있으면 수비 경격.
아, 너무
야.
여기 아래쪽 보면서.
똑똑해.
얘네들이 얘를 막은 거야.
<laughs> 너무 귀여워. 색연필로 하고 있어. 너무 귀여워.
아, 이준이는 얼마나 귀가 간지러웠을까.
자, 후반전.
해!
자, 후반전.
아, 골키핑.
야, 와.
아,
막혔습니다.
야, 선생님 야속하게 막아버리네.
아직 있어. 막았습니다.
얘가 이준이에요?
어.
그러네. 오.
이준이 막아야 된다 그랬잖아.
공을 돌리는.
나이스 패스.
야, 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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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야, 진짜 양발 쓰네요,
어어어.
네, 왼발, 네, 양발 써요, 양발.
진짜.
미끄러졌어.
야. 건우 수비!
이야, 승부욕이 장난 아니다.
건우 막아, 막아!
이준이 찬스입니다. 네, 박건우 가요.
막아, 건우야!
와, 제쳤어, 제쳤어! 1대1! 와!
왼발로. 야, 왼발로 넣었어, 왼발로.
아, 저게 뭐야, 진짜.
아니, 세레모니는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야?
모래 저기 리오넬 메시 세레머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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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나이스!
이야.
아니, 이게 뭐 연습 경기라고 할 수가 없는데?
나 잘했어? 잘했어.
바로 누나한테.
누나한테 가는 거 봐.
꼭 누나한테 확인해요.
오, 그러니까.
나 잘했지? 뭐 이런 식으로.
비결이 있어?
축구 안 할 때는 전술을 많이.
이야, 진짜 완전 푹 빠졌구나, 축구에. 진짜 아빠랑 그 전술책 본다. 와. 같이 저도.
책 다 찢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봐요.
정말 자주 본다.
아, 카드까지 모아. 와.
와.
아니, 왜 이렇게 진지한데 나 너무 웃기네.
너무 진지.
17세부터 국가대표도 가고 싶은 꿈이 있어요. 그리고 스페인의 최고의 팀 바르셀로나로 가고
눈 봐, 눈 봐.
아, 스페인 바르셀로나
싶고
바르셀로나 간다고?
있어요.
어디 한번 해봐.
독일의 한 2위 정도 팀 도르트문트를 가고 싶어요.
아, 이게 그때 제가 도르트문트 소속이었는데 그때
네.
그때 이유.
저희가 2위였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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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래도 아빠가 뛰었던 구단에서 뛰고 싶은 거네요.
그렇죠.
이거 뭐 아버님 코칭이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다 세운 거예요?
진짜 없어요. 저 웃겨요, 이게.
<laughs>
왜냐면 이게 17세 국가대표가 되겠다는 건 세계에서도 몇 없는 애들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0년 있다가 국대 되잖아요? 그럼 지금 이 영상이 이제 그때 다시 회자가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죠.
아빠는 뭔가 일본에 뭔가 좋았고 독일도 뭔가 골을 조금 넣고 2015년 때 저가 안 태어났을 때
너 몰랐잖아.
안 태어났을 때.
눈썹이 너무 귀여워.
그때 저 누나가 0살이거든요.
영살일 때래.
그때 이제 1대1인 거예요.
오.
추가 시간에 저 아빠가 너무 이게 넘어지면서 헤딩골을 넣었어요.
뭐야, 그 시절의 경기를 기억을 해?
그래서 2대1로 상대편이 이겼어요.
오, 맞아.
아니, 그 건우가 어떻게 알아요? 그 정확히 연도까지 알고 있네요. 2015년이라고.
그러니까. 뭐야, 손.
건우가 약간 허세가 있네요. <laughs>
있네, 있네.
아, 이게 뭘, 이 프로 경기를 많이 보더니 이거 이상한 걸 배웠네.
그러니까 세레모니부터 많아 벌써.
공격이랑 수비를 둘 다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다 잘하는 선수 되고 싶어요.
축구해도 돼?
너네 추울걸?
안 추워.
계속한대.
제발.
아이, 안 돼, 안 돼.
아, 그날 비 와가지고 추웠거든요.
그러게.
그러니까. 아, 못 말리지. 어머.
멈추지 못해요, 멈추지 못해요.
세상에 셀 수 없을 만큼 좋아요.
아,
어머.
표정 봐, 표정.
어머!
오!
뭐야, 이 조각미남은.
아, 박주호 진짜.
막내예요, 막내.
아, 박주호.
어머!
세상에. 진짜 그림 같다, 애들이. 그림 같아.
안녕하세요. 저는 진우입니다.
어머.
맨날 형이 뭐 할 때 놀고 싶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어디에 골 넣어야 돼요?
진우는 다 넣어.
하지 마!
달라고.
지금 2살 차이인 거죠? 건우랑.
3살, 3살 차이예요.
건우랑 3살. 3살 차이면 꽤 날 법한데.
그러니까요.
왜? 아빠한테 뭐라 한다.
심판!
렐로 카드! 렐로 카드!
심판으로
전향한 거야, 전향한 거야, 지금.
멀티플레이어입니다. 다른 의미로. 네.
귀여워.
어머, 뭐야, 저렇게 웃는 거 뭐야, 어디서 배웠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저 친구랑 유치원에 노는 거거든요. 저 친구랑 같이 밖에 나가고
아,
<laughs>
키즈 카페 가는 거가 제일 좋아요.
귀여워.
어머머.
어머, 어머.
이야.
이야.
아우, 진우는 저기 아이돌 시켜야 돼.
진짜야?
무조건, 무조건.
맞아요?
이야.
아니, 아빠도 인물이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애들이 너무 잘 빠지지 않았어요?
아니, <laughs> 그림체가 다르긴 해요.
잘 빠졌대.
아니, 경환 씨 왜 아까부터 이렇게 화가 났어요? 아까부터 계속 뭐 심통이 나 있어. 왜 이렇게 심통이 나 있어?
어, 뭐야?
누구야?
여자?
여자친구인데?
<laughs> 반짝거린다.
아,
아유, 세상에.
다리 길이가 나은이는 아닌 것 같고.
뭐야, 누군데 이렇게.
어머, 뭐야? 어머! 어머, 저렇게 좋아한다고?
스텔라.
스텔라? 스텔라 누구야?
아이고.
스텔라 누구야? 어머, 어머, 이 친구가 스텔라구나.
이 친구가 스텔라구나.
아니, 진우가 그 새로운 친구들을 더 오지랖을 부리면서 챙겨요.
제일 좋아해요?
근데 이제 스텔라가 새로운 친구 중 한 명이에요.
어.
그래서 가까워진 것 같아요. 막 챙기면서. 진우야, 누구야?
스텔라. 스텔라는 내 친구야.
안녕. 스텔라 안녕.
아, 귀여워.
낯을 좀 가리더라고요.
스텔라랑 파스타 먹고 싶어.
둘이서 파스타 먹으러 한다고?
진우, 너 혼자 할 수 있어?
아, 둘이만 가고 싶은 거죠?
어.
파스타를 먹으러.
진짜 할 수 있어?
아빠, 나 혼자 가위 잘랐거든? 나이프로. 응? 아, 저 혼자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하고 우리 다 먹을 수 있는 누나, 형, 아빠 소금빵만 사다 줄 수 있어?
심부름!
심부름을 한다고요?
아이, 알았어.
어.
그리고 여기 내려가면 마을버스 1번이야. 1번 마을버스를
에? 버스를 타고
버스까지 타야 돼?
타고 한 정거장만 가면은 우리가 자주 먹던 그 레스토랑 앞이거든?
가야 돼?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1, 1만 기억해. 뭐라고?
L. 버스 탈 거예요.
버스 탈 거야.
어머, 어머.
형도 쉽지 않은데.
네.
소금빵 맛있는 것만 사줘야 돼.
미션 성공하고 오세요. 파이팅!
버스를 혼자 타본 적이 있어요? 진우가?
진짜 없고 혼자서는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멀지 않은 거리를 한번 보내보기는 했는데 전 다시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하, 포기하고
야,
예.
오겠지.
갈 수 있을까?